나도 고양이 가지고 싶어. 여기가 고양이 천국인가? 안녕, 양아?
안녕하세냥?
이름이 하루야?
야, 어, 어. 하루다냥?
하루? 이름 이쁘다.
감사하다냥.
하루는 길고양이야?
야, 아, 아니다.
그럼?
원래 집냥이었다냥.
아?
근데 주인님이 나를 버렸다냥.
어째서?
모르겠다냥?
너가 말썽 피우니까 주인이 너 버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거든냥. 하루는 착한 양이거든냥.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하면 배 만져주던가냥.
그래, 일로 와. 누워. 쓰담쓰담.
부, 부끄러워냥.
아니, 너가 먼저 달라면서.
그, 그치만 너의 손이 따뜻해서 기, 기분이 이상해져 버렸냥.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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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널 웃겼으면 된 거다냥. 나 엄크 떠서 가야 한다냥. 친추 받아주라냥.
응, 아니야.
안녕.
안녕하세요.
내가 가족해줄까?
네.
버려졌구나. 많이 배고팠겠다. 일로 와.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여기 앉아서 기다려. 두두야.
네.
붕어빵 만들었어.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야, 그거 우리 두두 거야. 두두야, 미안해. 이거라도 먹어.
네.
어, 너는? 아까 붕어빵 훔친 도둑고양이? 붕어빵 돌려주러 왔구나. 고마워.
우, 비둘기야 먹자. 맛있죠? 맛있죠? 우,
두두야, 이제 학교 가자.
네.
두두야, 우리는 오늘 수학을 배울 거야. 자, 문제. 일 더하기 일은?
이요.
맞아, 우리 두두 잘했어. 팔 빼기 육은?
이.
맞아, 우리 두두 천재구나. 이번에는 구만 사천이십일 곱하기 육천사백삼은? 두두야,
저게 뭐야?
공부해야겠지.
하기 싫은댕.
하기 싫은.
우리 놀러가자.
안 기모지?
어.
엄마, 저 이제 네 살이에요.
와, 우리 두두가 벌써 네 살이라니.
엄마, 저랑 평생 함께 살아요.
두두야, 엄마가 할 말이 있단다.
뭔데요?
두두야, 너도 이제 어른이구나. 세상에 나간다는 건 선택한 만큼 책임져야 한다는 뜻이야.
네.
힘든 날도 있을 거야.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돼. 하지만 눈물 닦고 다시 일어나는 법, 그건 이제 너도 알지? 이제 너의 세상으로 가렴, 두두야. 엄마 아들이어줘서 고마워.